열정과 도전을 상징하는 붉은 원숭이의 해를 맞아 2016년 해맞이 행사가 있었습니다. 도락산 정상에서 맞이하는 새해 기운을 많은 시민이 함께했습니다. 이른 새벽, 아직은 춥고 깜깜한 겨울산을 등산객들이 하나둘 오르기 시작합니다. 어린아이부터 나이 지긋한 어르신까지 차가운 공기가 무색할 만큼 시민들의 얼굴엔 밝은 기운이 가득합니다. 이날 해맞이 행사는 은봉산과 소래산, 감악산 등 양주시 읍면동 10여 곳의 산에서 함께 진행됐는데요. 정상에 오른 시민들은 새해 인사를 주고받으며 한 해의 건강과 안녕을 기원했습니다. 연무에 가려져 떠오르는 해를 볼 수는 없었지만 밝아오는 새해의 첫날을 시민들은 각자의 카메라에 담아냈습니다. 가족, 연인, 친구와 함께 새해를 맞이한 시민들은 한 해의 소원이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바랐는데요.
연로하신 부모님들 건강하시기를 무엇보다 소원하고요. 주변 지인들 모두 건강하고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딸들 잘 됐으면 좋겠고요. 요번에 시험 보는 저희 딸 대학 합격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모두 모두 행복하시고 건강하세요.
새해는 모든 사람이 건강하고 복 많이 받고 만사 형통하기를 바랍니다.
네, 가족들이 모두 다 건강하고요. 하고 있는 일을 열심히 하고 그리고 좀 애들이 취업도 되고 그다음에 막내는 성적이 조금 올랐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꼭 태권도 검지 따고 싶어요.
지섭아 화이팅!
네, 화이팅.
<laughs>
새해 정기를 받으며 한 해의 건승을 기원하는 시민들의 앞날에 축복과 행운이 가득한 2016년이 되길 기원해봅니다.